안 보고 그냥 사시면 돼. 문자로 보내. 그래야 네가 아무리 다 사, 내 돈으로 사는 거니까 괜찮지.
완전 가느다랗게 쓸어서 무쳐볼까 봐요. 무채장아찌.
어두운 주방에 불 켜요. 칼질할 때 손 다쳐.
불 켜요?
주방에 어둘 때 키라고 하는 불이니까 키세요.
지금은 그렇게 환해서 괜찮아요. 안 어두워요.
괜찮아요?
육젓. 새우가 엄청 통통해요.
응?
육젓 새우가 엄청 통통해요.
그 살찐 거 맛있어.
아, 진짜 좋은 것이구나, 이거.
통통한 거는 맛있고 이제 치젓도 그게 이제 살도 없고 이제 치젓을 달아.
네. 치젓이요?
치젓이라고 이제 그것도 태어나가지고 조금 자라잖아요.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종류가 있더라고. 육젓, 치젓 뭐야. 음, 세 가지는 되는 거.
아, 가을 젓갈이요?
어, 근데 육젓이 최고 좋은 거래요.
아, 육젓이 최고. 치젓은 저는 안 먹어봤어요.
어, 육젓이면 살이 통통해서 젓젓이고
아, 치젓을 주셨을지도 모르는데 저는
치젓은 아주 새끼 같은 거 그런 거 저런 거
아, 조금 작은 애들?
아주 작은 그걸 치젓이라고.
아, 그게 치젓이, 아, 아, 그게 치젓이구나.
육젓은 통통하고 이쁘게 생긴 새우젓이 그게 육젓이고, 육젓이 제일 비싼 거래.
네.
그것도 간이 잘 맞게 기자들이 절인 거는 맛있고 별로 짜고 싱겁고 그래서
네.
고마지 냄새도 나요. 그래서 나는 먹어보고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이걸 주세요. 그랬더니 어떻게 소리 다
마늘을 지금 갈은 건 없거든요.
음, 청마늘도 깐 거 붓고요.
네.
그냥 없이 하셔도 돼.
없이 해도 맛이 날까요?
어, 낫죠. 파마늘 넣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거는 혹시 뭐죠? 이거 이런 병이 생겼네요. 냄새 맡아볼게요.
응, 난 몰라.
어, 이거 젓갈인가?
젓갈 냄새 나면 젓갈.
까나리 아니면은 뭐 참, 참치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밤에 누가 왔다 갔어. 이불 꺼내서 덮어주고 그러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니까 어, 배가 묵직해. 그래서 공항에는 이게 뭔지 이렇게 안 풀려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물했거리면 물이 들어.
매우시다고 또 안 드시면 안 돼요. 지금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저는 이만큼 매운 거는 먹어요. 근데.